좋습니다. 초롱콩인 TV 소장 방희선입니다. 오늘은 2021년 1월 26일 밤입니다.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겨울밤인데요. 이런 날은 일찍 퇴근해서 따뜻한 집에서 영화라도 한편 보고 싶은 그런 날인데 유튜브로 인사드린 지가 꽤 오래된 것 같아요. 일이 바쁘면 이렇게 인사를 잘못 드리게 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인사를 드리고. 어, 퇴근을 할까 생각을 하거든요. 어, 부산 전체 오늘은 입주 물량을 구별로 한 번, 2021년도부터 24년도까지 빠르게 한번쭉 훑어보고 퇴근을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기준일이 2021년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 여기가 2021년 기준 물량입니다. 화면 잘 보시죠. 어, 여기에 먼저 해운대부터 잠깐 한번 살펴볼까요? 요 파란색이 연연 하늘색 하늘색은 부족하다는 표시입니다 색깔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연한 연한 녹색 요거는 적정하다는 표시고요 어, 그 다음에 빨간색은 물량이 과잉이라는 뜻이고 노란색은 약간 초과했다는 그런 수치입니다 어, 이 수치를 가지고 한번 짚어볼 텐데요 먼저 부족한 것부터 살펴보면 대표적인 곳이 해운대구와 그 다음에 금정구 강서구 이렇게 세 개의 구는 세개 어, 구는 해운대구, 강서구, 금정구 이렇게 세개 구는 계속 모자랍니다 입주 물량이 계속 모자라거든요. 한번 물량 자체를 잠깐 한 보겠습니다. 어, 해운대구는요 지금 올해 필요 수요량은 2,029세대가 있어야 되는데 올해 입주 물량으로 예상되어 있는 곳은 317세대가 단거예요. 317세대. 많이 모자라죠 그리고 내년에는 2022세대가 필요한 그런 수요량인데 입주량은 1556세대가 입주를 하고 대략 한400한 560세대가 모자라네요 그리고 20, 23년도에는 어 2016세대가 필요한데 입주하는 건 171세대가 답니다 2023년도에는 해운대는 계속 모자라네요 그죠 이렇게 해운대구 그 다음에 금정구 금정구도 계속 이렇게 보면 1174 세대가 필요한데 851 세대 입주 1170 세대 필요량에 114 세대 입주 그리고 그 다음에는 1166 세대 입주 필요량에 한 세대도 없어요 23년도에는 강서구 역시도 필요 수량은 696 세대인데 올해 284 세대만 입주하고 나머지는 한4 0 0 세대가 모자라는데 그다음에도 대략 한 694세대 필요. 691세대 필요한데 빵빵해요. 입주 물량이 강서구가 어, 강서구가 기존, 뭐, 신도시로 개발된 데는, 뭐, 입주를 다 했다는 그런 뜻인가요? 아니면 아직, 뭐, 에코델타 시티라든지 이런 데는 입주할 때가 다가오지 않은 거죠. 강서구 같은 경우는. 검정구에도 보면 은근 새로 아파트 지을 자리가 별로 없습니다. 재개발이 완공돼서 입주할 그 시점이 다가오지 않거나, 재건축이 완공되거나, 그런 시점이 아니면, 아파트를 지어 올릴 때가 많지가 않아요. 요 입주 물량은 아파트를 가지고 통계를 내놓은 거거 거든요. 그다음에 운대구 마찬가지입니다. 새로 아파트를 신축해서 그냥 입주하도록 지을 곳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이렇게 세 개의 곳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량이 계속 모자라면 기존 있던 아파트들의 전세 가격이 올라가기가 쉬울 것 같고, 요 통계만 놓고 파악을 한다면요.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 또 매매와 전세의 그 갭이 좁아져서 그 전세 그 자금을 발판으로 어, 또다시 갭 투자나 이런 게 들어오기가 쉽고 어, 그렇게 해서 또 매매 가격이 올라가면 또 전세 가격이 따라가고 서로 엎치락뒤치락 이러면서 넓어졌다 좁아졌다 이러면서 서로 시너지를 내거든요. 그게 이렇게 입주 물량이 계속 부족한 곳에 어떤 그런 요 수치만을 놓고 본 그런 흐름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다음에 어, 저희 집은 어디에 있냐면 동래구에 있습니다. 저희. 어, 우리 집은, 요 예? 그, 동네구 같은 경우는, 보면, 어, 올해, 그, 수요량은, 1366세대가 필요한데, 올해 입주 물량은 무려 5,296세대입니다. 올해 입주 물량이. 5,296세대. 대단하죠? 대략 뭐, 거의 한 4,000세대급이 남네요. 이이 4천 세대를 다른 구에서 인근에서 이사를 와 줘야 되는데 동래구에 인근에 붙어 있는 구는 어디가 가깝냐면 하 금성구가 가깝고요. 동래구 인근에 맞죠? 금성구에는 이제 뭐 물량이 부족하니까 여기서는 동래구 인근으로 또 들어올 수도 있겠고 그다음에 또 동래구 인근에 있는 곳이 어디냐면 뭐 만덕터널을 넘어가면 북구도 좀 가까이 있습니다. 북구도. 근데 북구 역시 올해 입주 물량이 1432세대가 필요한데 어, 입주량은 3600세대니까 거의 뭐2천 200세대 급이 남습니다 올해 그리고 내년도에는 뭐 어서피스하게 적정 수치고요 어, 23년도 넘어가면 북구도 이제 부족해지는데 어, 연접해 있는 동래구와 어, 뭐 이렇게 또 북구는 서로 대체제 역할을 할수 있을런가 모르겠습니다 근데 학군이 틀려서 뭐, 반드시 북구에 계신 분이, 뭐, 집이 모자란다 해서 동네로 오고 그렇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연접에 있는 구이긴 합니다. 그리고 동네구 옆에 또 인근에 있는 곳은 바로 연제구죠 동네구 사직동과 뭐 연제구 거제동은 골목 하나 사이로, 뭐, 이렇게 연제구이고 동네구이고 이렇고요또 저희 집도 길 하나 사이로 저희 집은 동네구 온천동인데, 차 어, 타고 올라가는 그 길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저희 집 있는 쪽은 동네구고 그 길을 기준으로 왼쪽은 어 사직동이거든요. 온천동이고 참 사직동이거든요. 거기가 길 하나 사이로 이렇게 행정구역들이 나뉘는데 어 연재구는 여기 보면 어 올해 2021년도 입주물량은 1055세대인데 입주물량은 2202세대입니다. 어, 여기도 올해는 거의 한 1,200세대가 과잉이에요 연재구도 연재구도 그렇고요 그리고 연재구는 내년에도 입주물량이 과잉입니다 아 내년에는 없습니다 입주물량이 올해 거네요 그죠? 아, 기준줄이 없어놓니까 헷갈립니다 잠시만요 2021년도가 요게 기준달이었죠? 이게 없으니까 제가 헷갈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연재구는 내년에 필요량은 1,052세대인데 빵입니다. 빵. 그럼 올해 아까 남아있던 입주물량 2,202세대를, 어, 수요량보다 한 1,100세대 남는 게 내년에 거의 소화가 끝나겠네요. 그렇게 따지면, 그죠? 그리고 2023년도에는 1,048세대가 필요한데 입주물량은 5,565세대입니다. 레이카운티 4470세대가 2023년도에 입주를 하게 됩니다. 입주 물량만 놓고 보면 어, 연재구에 집을 살, 살려고 한다. 그러면 2023년도에 사면 어, 좀 사기가 수월할 것 같고요. 대신 내 집을 팔려고 한다. 레이카운티에 입주하려고 2023년도에 바로 그 연접해 있는 같은 생활권에 집을 가지고 있다가 팔고 입주하려고 한다. 그럼 그 파는 그 집이 가격이 조금 흔들림이 있을 수 있겠다. 그 뜻이죠. 같은 해에 팔려고 하면. 그럼 언제 팔아야 되겠느냐. 2022년도에는 입주량이 제로입니다. 제로. 어, 요때 적당한 가격으로 좀 팔고, 어, 뭐 전세로 잠깐 움직여 있던지 그런 계획을 세워보셔야 된다는 뜻이에요. 어, 요, 봐드리는 게 그런 걸 참고하라고 봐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동래구에 붙어 있던 어 아까 뭐 북구 그다음에 금정구 연제구 이렇게 같이 봤습니다. 그러면 또 연제구 옆에 있는 구는 어떤 구냐? 동래구도 같이 있지만 또 연제구 옆에 같이 있는 구가 어디겠어요? 연제구 옆에 부산 친구가 같이 있죠. 맞죠? 어, 연제구에는 어 거제동과 연산동이 있는데 연산동 바로 인근에는 부산진구 양정동이며 이런 곳이 또 거의 나란하게 붙어 있습니다. 그 양정에 있는 신축 아파트하고 어 연제구 연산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하고 굉장히 가까이 이웃해 가지고 어이마를 맞대고 있는 곳들이 많거든요. 어 거기를 놓고 보면 어 부산진구는 연제구와 또대체제 역할을 할수 있는 부산진구는 어, 올해는 수요량이 1,815세대가 필요한데, 어, 입주량은 1,587세대입니다. 그럼 적정하네요, 그죠? 그 대략 한뭐 2, 300세대가 남고, 그 내년에는, 어, 부산 친구가 1,810세대가 필요한데, 내년에요. 입주 물량이 무려 6,911세대입니다. 거의 5,100세대급이 남아요, 부산 친구가. 내년에. 어마어마하네요. 그러면 2022년도에 부산 진구에 아까 붙어 있던 곳이 연제구가 가까이 붙어 있댔죠. 뭐 연제구는 내년에는 제로입니다. 제로 입주 물량이. 그죠? 근데 이호에 있는 부산 진구에는 남는 게 거의 뭐한 5,100세대급이 남아요. 부산 진구에. 그러면 연제구에뭐 입주 물량 모자라는 거를 바로 연접해 있는 어뭐 부산 진구에서 얼마든지 또 소화를 하고도 이건 뭐 남겠네요. 그죠? 이렇게 어, 보시면 될것 같고, 그 다음에 23년도에 부산 진구 물량은 1,804세대인데 입주 물량은 5,976세대입니다. 여기도 거의 한 4,100세대급이 남네요. 부산 진구는 2022년도와 2023년도 두해 합해서 거의 9,000세대급, 한만 세대급의 입주 물량이 남아요. 거의 뭐 웬만한 신도시 하나급 정도의 입주 물량 아파트가 남는데 어 다만 이 부산 친구는 구가 굉장히 넓습니다. 연제구 이러면 거제동과 아까 연산동 두 개만 연제구였잖아요. 그런데 부산 친구는 동이 많아요. 저쪽에 있는 뭐 가야, 뭐 개검, 출래 이런 쪽이랑 이쪽에 있는 양정 그연산동에 그 연접해 있는 뭐 양정 이런 쪽하고는 생활권이 좀 다르죠, 그죠 그 다음에, 뭐, 진구, 진구 안에, 그러니까, 전포동, 뭐 서면, 부선동, 뭐, 요런 쪽이랑, 아까 저쪽에 계검, 뭐, 주례, 뭐, 이런, 주례는? 사상부 주례동인가요? 진구, 계금동까지가 어, 진구가, 진구에 들어옵니다. 그죠? 계금 가야까지, 부산 진구, 가야동이죠? 맞죠? 오늘 옆에 초롱도생님이 와 계십니다. <laughs> 가야동까지가 진구에 들어갑니다. 거기까지의 입주물량이 여기 다 스며들어 있거든요. 그거를 잘 가늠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여기서 좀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아까 아파트 단지별로 어느 동에 동별까지 들어가야 되겠죠. 어느 동에 이제 입주 물량이 있는가를 봐가면서 내 집의 움직임을 이제 챙기셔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부산 친구는 근데 입주 물량이, 진구랑 연제구는 물량이 굉장히 이렇게 많아도 부산의 도심 가운데 있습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이사 안 가고 출퇴근을 그냥 1호선을 이용해서 부산 전역으로 그래도 편하게 다 출퇴근이 가능한 곳이 진구와 연제구거든요그 행정구역상. 어, 그래서 이 물량을 소화해내기가 다른 구보다는 훨씬 용이합니다. 물량이 좀 많아도. 똑같은 물량인데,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강서구 처음 뭐 명지동 쪽 물량인가 하고, 아니면 부산 변두리에 기장군에 입주 물량이 부산 친구에 있는 것만큼 거의 만 세대급 물량이 이렇게 쏟아져 나온다. 그거는 영향력이 지금 친구의 만 세대급하고, 기장군과 강서구의 만 세대급하고는 소화해내는 그, 속돌아야 됩니까? 그게 다를 거예요. 왜냐, 강서구에 계신 분은 직장이 구수동이라면 그의 이사 가야 됩니다. 너무 멀어서. 명지에 계신 분이 부산에 나오실 때, 아, 내 네, 부산 갔다 올게. 이러고 나오신다 하더라고요. 거기도 부산인데. 그 만큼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그걸 극복해야 될 그게 있죠. 대신 그 안에서는 모든 게해결돼 있고 살기 편하고 너무 괜찮습니다. 명지나 요런 데도 신도시나 요런 안에는. 왜냐, 대량의 아파트들로 신도시가 처음부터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편리한 근린이나뭐 이런 게 갖춰져 들어가 있거든요. 그 안에서는 다 해결이 다 됩니다. 근데 직장이라든지 이런 거는 아파트만 가지고 직장이 해결이 다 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출퇴근이 1호선 권역에서 부산 전역으로 다 가능한지 안한지 그 영향을 받습니다. 직주근접이 가장 1번이기 때문에 입지라는 아파트에 입지라 하는 거는 가장 첫 번째로 치는 게 직주근접이에요. 직장과 집이 길에 너무 시간 안 뿌리고 얼마나 가까운 거리에서 적당한 거리에 갈수 있는가. 근데 그직주근접에 집이 옆이 막 공단이라든지, 막 매연이 뿜어서 나오고 꿀뚱 옆에 있는 그런 공단 지역이라 하면, 직장 옆이라도 그 근처에는 살지를 않겠죠. 근데 쾌적하고 주거지 중심으로 되어 있고, 근데 집과 직장이 거리를 그렇게 멀지 않게 가져갈 수 있는 곳인데, 가격이 적당하다. 그러면 그게는 거주를 그대로 하거든요. 그런 걸 해결할 수 있는 게 아까 진구와연제구의 입지예요. 부산 전체 지도를 놓고 보면. 그렇습니다. 제가 지난 지난주에 울산에, 어, 조롱대장이 경매에 굉장히 괜찮은 건물이 하나 나와 있다고, 뭐, 1월 날 심심한데 놀면 뭐하겠노? 한번 임상이나 가보자. 이래갖고 같이 갔었어요. 지난 지난주인가? 그 지난주인가? 모르겠습니다. 울산 미포조선을 지나서 울산 동구에 있는 그 건물이었어요. 5천짜리 이제 걸린 상가였는데, 어, 가격이라든지, 그, 로드뷰상의 그림을 보면, 꽃각지에 그, 이렇게 소방도로를 다 끼고, 너무너무 입지가 괜찮은데 가격이 싸더라고요. 근데 거기까지 임장을 가는 동안에 벌써 저는 마음속으로 포기를 했었어요. 아유, 이런, 이런 물건은 그냥 가격이 절반이 내려와도 이건 나는 살 이유가 없겠다. 이러고 간 거예요. 그 왜냐? 공단 옆이더라고요, 거의. 가는 동안에, 그, 울산이, 그, 공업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막그꿀뚝에 여기 계속에 연기가 뿜어서 나오고, 아좀 공기가 틀리더라고요. 그 울산에서도 주거지로 계속 한 곳에 아, 모여 살라고 하겠구나. 여기는 직주근접의 거리가 멀어도 그런 생각을 하겠다. 이 생각을 하고 왔고해. 그런데 부산에는 특별한 공단 지역을 제외하면 거의 주거 지역으로 계속 한 곳이 많잖아요. 부산은 공업 지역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면 직주 근접의 지역을 찾는다는 거죠. 공장 옆이 아니라 하면. 설명이 뭐 충분했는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입지의 1번은 직주 근접입니다그 다음에 이제 교통을 보거든요. 역세권인가, 그 다음에 학세권인가, 그 다음에 뭐 평지인가, 이런 걸 보는 거죠. 그네 가지만 어느 정도 갖춰져도 집은 굉장히 유지가 되기 쉬운 그런 그 조건을 갖추는 거죠. 부산 진구와 아까 연재구는 그랬고요. 그 다음에 아까 가격이 굉장히 비쌌던 이 해운대구 있었죠. 이 해운대구의 대체 그 구는 어디냐면 수영구가 그 대체 구에 들어가겠죠. 근데 대체제로 보는 해운대구의 대체세에 해당되는 그 구가 수영구의 대체세가 되는 또 해운대가 둘다 입주물량이 안 많습니다. 이 수영구도 2021년도에는 892세대가 필요한데 입주는 515세대. 그리고 2022년도에는, 어, 요 때는 좀 적정하네요. 약간 초과됐고요 그리고 23년도에도, 어, 대략 887세대가 필요한데, 어, 입주는 217세대로 대략 한 600세대 정도는 부족합니다. 수영도. 그러니까 대체세가 되는 해운대와 수영은 두 곳이 다 부족이에요. 수영구, 그럼 해운대도 부족해. 수영도 부족해. 그 수영구에 붙어 있는 곳이 어디냐면 남구예요 남구. 초롱부동산은 남구에 있거든요. 목골역 4번 출구에. 어, 제, 초롱부동산 뒤쪽에는, 어, 대연 롯테캐슬 레전드가 있어요. 어, 거의 3,149세대인가, 3,000세대가 넘는데, 어, 이 남구는 굉장히 이렇게 주거지로 선호하는 실제 거주하기 좋은 아파트가 많이 있는 곳이 남구예요. 그래서 매매와 전세의 그 지수가 거의 45도 기울기로 매매도 고르게, 전세도 고르게 오르는 곳이 남부예요. 다른 곳은 매매만 가파르게 가든지, 전세만 가파르게 가든지 이렇게 어 운동장이 기울어져 있는 곳이 많은데 남부는 그게 굉장히 딱 균형을 이루고 있는 곳이에요. 매매와 전세 그어 지수 그 상승 폭이 이 남부도 올해는 입주 물량이 빵으로 납니다. 빵 2021년도 남부 입주 물량 빵 그러니까 필요한 것은 1,351세대입니다. 그러면 작년도에는 입주 물량이 많았냐? 작년도에도 한, 백, 한, 삼, 사십 세대는 모자랐어요. 남았던 게 아니죠. 뭐 남구에도 작년에 기존 아파트 많이 올랐습니다, 가격이. 근데 올해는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어, 아니, 코로나란다. 그, 조정 묶인 이후에 취득세의 장벽이 굉장히 높아졌죠. 그리고 비과세 되려면 이제 뭐 1년 안에 어 앞에 걸 팔고, 전입까지 해야 되는 그런 아파트의 요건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동안은 조금은 주춤해져 있었어요. 근데 아마 부정 지나면 전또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지금 재개발 그 매물은 오늘도 뭐 계약금이 두 건이 들어갔지만 움직입니다. 굉장히 좋은 물건, 급매로 나온 물건은 이렇게 늘 사실 분은 예의주시하면서 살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심하게 움직이기 전에 이미 걷어갑니다. 그런 물건은. 근데 기존 아파트는 그 취득세와 아까 비과세 요건에 장벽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아직은 움츠려가 있어요. 그렇다고 막금매가 나오냐? 그렇지도 않고 그냥 서로 관망하는 그힘 겨루기에 있는 중에 있고요. 그 남부도 그건 마찬가지겠죠. 근데 지금 내년에는 이제 남부도 입주 물량이 좀 있습니다. 어, 입주물량이 수요 필요한 건 1346세대인데 입주물량은 3439세대 대략 한 2100세대급이 어, 내년도에는 있고요 그 다음에 23년도에는 어, 23년도에는 입주물량이 대연동 같은 경우에는 뭐 대연피치부터 시작해서 어, 입주하는 데가 좀 있습니다 어, 대연클라센트도 있고요 어, 그러다 보니 여기 한 3200세대급 정도 입주물량이 더 많아요 그 남구는 내년, 후 내년 입주물량이 계속 있습니다. 올해는 모자랐고, 그죠? 어, 이렇다 하면, 부산이 계속 조정이 묶여있을 거라고 전제를 하면, 남구에 집을 들고 계신 분은 2021년도 올해 그냥 매도를 하시겠다 생각을 하면, 뭐 조금 더 수월할 것 같고요. 요, 코로나 이후에, 조정 묶인 이후에, 요, 관명, 관망세가 지나고 나면 또 움직일 것 같거든요. 물량이 없기 때문에. 근데 내년, 후년에는 신축 아파트에 입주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입주하러 들어가시는 분들이, 어, 내년에 한 2천 세대급, 후년에한 3천 세대급, 대략 한 5천 세대급은 공급이 과잉이에요. 2년에 걸쳐서. 요 물량 소화가 끝날 때까지 그러면 계속 들고 가시는 게 오히려 답이에요. 2년의 기간이 지나가도록 어, 남구에 계신 분들은 그렇게 좀 가이드를 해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남구에 또 연접해 있는 곳이 어딥니까? 남구 옆에는 어~ 서로 그거는 좀 다른데 그래도 행정부역상 가까이 있는 데는 동구가 그다음 가깝죠. 동구 뭐~ 뭐~ 자천동해사구 하는 데가 요 남구에서 어, 저 옆으로 가면 동구에요. 동구. 북항하고도 가깝기 때문에. 요 동구에는 수요량 자체가 그렇게 안 많아요. 대체적으로. 한번 보실랍니까? 다른 데와의 차이점. 수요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인구가 그렇게 늘고 있는 구가 아니고 동구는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아파트를 많이 필요할 수요가 그렇게 없는데 인구 대비 그렇게 안 많은데 입주량은 내년도 올해 1300세대. 내년도에 956세대. 그 다음에 2385세대 이래가. 동구는 계속 과잉이에요. 수요 대비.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해결이 되느냐. 이 동구에는. 긴 그림으로는 예. 북항이 동구였죠 거기에 일자리가 좀확 만들어지면서. 그 북항 뭐 1단계 개발이 좀뭐 완료되고 막 이렇게 이렇게 점점 되어가면서 일자리가 창출이 돼야 됩니다. 아까 직주 근접이 1번이라 했죠. 그 직장이 좀 늘어나면 그러면 그 직장 따라서 뭐동구에가까이또새 아파트가 생기면 요렇게 어새 아파트 물량이 막 나와 있으니까 아요 입주하는 물량에 그냥 직장 근처에 가볼까 뭐 요렇게 되면 몰라도 그 전에는 다른 데서 이게 해결을 해가 들어가야 된다 소리죠. 그럼동구 옆에는 어딥니까? 동구랑 영도구랑 또 가깝습니다. 그죠? 영도구 중구 이렇게 다 가까이 있죠. 중구에는 어 수요량이 209세대. 뭐 208세대, 이렇고, 입주 물량도 없습니다. 내년, 후년년일 때는. 근 올해, 그냥 달랑 509세대 하나 들어가는데 과잉으로 나와 있어요. 차트상은. 아파트 수요가 없다 소리입니다. 중구는. 그래서 조정에 묶지도 않았어요. 묶을 필요도 없어서 묶지도 않았습니다. 여기는. 그게 동구 가까이에 있는 구입니다. 거기가. 그다음 영도구 같은 경우는 여기도 계속 과잉이에요. 근데 올해 입주물량은 영도다운 보세요. 수요량이 572세대입니다. 근데 입주량은 1152세대. 대략 한 600세대가 과잉이고요. 올해. 그 다음에 내년에 570세대 필요한데 입주량은 1100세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568세대 필요한데 입주량은 1228세대입니다. 그 대략 제가 볼 때는 그냥 뭐한한개 단지 정도씩이 어 입주량이 있는데 워낙 수요량이 작다 보니까 공급으로 잡혀 있는데 어 영도도 그 교통이 굉장히 좋아지고 그 다음에 영도 안에 그동안 새 아파트 공급이 별로 없었습니다. 이게 보시면 영도는 요 3년 정도에 입주 물량이 좀 많을 거라 해도 뭐를 살펴보시면 되냐면 2023년도부터 있죠. 계속 수요량은 공급량은 부족했어요. 계속 모자랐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이제 신축이 조금 들어서는 거예요. 그러면 요 신축에 대한 선호도가 있겠죠. 영도는 그렇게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어 동구와 어그 다음에 뭐 중구와 영도구가 가까이 있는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너머에 서구가 있고 사구가 있죠. 서구와 사구가 연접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사상구가 아까 북구와 연접해 있는데 어 사상구 잠깐 볼까요? 어, 사상구도 올해는 입주량이 거의 뭐, 어, 사상구 입주 물량이 올해는, 어, 수요량이 1072세대인데 입주량이 485세대입니다. 사상도 모자라네요. 그리고 내년에는 한 1000세대 정도가 남고, 그리고 그 다음에도 대략 한, 한 6,700세대 정도가 많아요. 그러면 한 1,600,700세대를 소화, 흡수하면 되는데, 사상구도. 중요한 건 사상구에도 그동안 공급량이 별로 없었습니다. 계속 적정이거나 모자라거나 이래 왔죠. 그러면 한두회 정도 신축이 있다는 거는, 이거는 신축 수요에 대한 그 수요가 있기 때문에 이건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그런 물량입니다. 사상구와 아까 영도구는 그런 그림으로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왜냐 부족했던 연도가 훨씬 더 누적이 돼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어, 서구도 마찬가지 서구는 어, 그동안 입주 물량이 계속 많았었어요 서구는 근데 올해는 그냥 적정한데 내년도에 거의 한 1,500세대급 정도 입주 물량이 있습니다 내년도에 근데 그 다음에 입주 물량이 빵입니다 빵 그래서 뭐 서구는 어 내년도에, 올해 내년 조금 잘 지나고 나면, 예전에도 입주 물량이 모자랐던 곳은 아니라서, 올해 입주 물량 소화를 잘 끝내야 될것 같고요. 어, 내년까지 입주 물량 소화를 잘 끝내야 될것 같고요. 23년 이후 지나면, 어, 뭐 현재 수치대로 같으면, 어느 정도 물량 소화가 안 되겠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물론 다른 변수들이 늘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 나타나 있는 입주 물량, 요 수요 공급의 차트만을 가지고 리딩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2021년도 기장이 입주 물량이 빵이네요. 근데 그 다음에 내년도에는 어 입주 물량이 거의 2,423세대가 있어가지고, 1,100, 1,400 정도? 1,400세대 정도가 물량이 남네요. 근데 2023년도에 물량이 없습니다. 어 뭐, 이거는 물량이 많아서 달랄 일은 없겠습니다. 기장 같은 경우도. 이렇게 어느 구에 살고 계십니까 내가 살고 있는 동네를 한번 살펴보시고요 내가 살고 있는 그구 플러스 좌우 자백호 우청용 대체제를 같이 검토를 해보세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옆에 옆에 인접해 있는 구그 물량을 어느 연도에 물건 많은지를 점검을 해두시고 그걸 기준으로 내가 전세를 놓을까 이사를 갈까 그걸 고민하시면 될것 같거든요. 어 제가 이 리딩을 한 5분만에 드고 했는데 이모 뭐또 길어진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곧 구정이잖아요. 구정 지나고 나면 어좀더 훨씬 더 많이 바쁘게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1월 한 달은 어 1월 초순 중순까지는 조용했었습니다. 어, 조용했었고 막 세금이 너무 오락가락하고 막 바뀌니까 어, 그거에 대한 관망세가 있었었고요. 그런데 1월 중순 이후에는 분위기가 좀 많이 다릅니다. 어 금매 하나씩 나온 게 처음에는 어 금매라도 관망을 했어요. 혹시 더 떨어지는 게 나오려나? 어, 그런 생각으로 어, 지금 안 그렇습니다. 괜찮게 나오는 거는 쏙쏙쏙쏙 슬슬슬슬 다 빠지고 있는 게 눈에 다 보여요. 혹시 뭔가 투자를 하려고 고민을 하고 계셨던 분이고 하다고 하면 한번 움직여보세요. 초롱부동산에 오시면 언제든지 상담, 상담 가능은 한데요. 아무 연락도 안 주시고 오시면 곤란합니다. 전화 정도는 먼저 주시고 제 일정을 한번 점검해 주시고 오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늦은 밤, 행복한 밤 되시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